본문에는 날 때부터 맹인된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자, 그런데 예수께서 길을 가실 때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신지라. 아멘. 원어 성경을 보면 예수님께서 길을 가시다가 그를 주목하여 보셨다, 이런 표현입니다. 예수님께서 저 멀리서부터 그를 보기 위해 오셨다, 그 말이에요. 아니, 그 자리를 지나가시는 것이 맹인 한 사람 만나기 위해서 그 길로 예수님께서 지나가신 거예요. 그래서 그를 주목하여 보셨다. 사람들은 정죄하고 그를 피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를 정죄하지 않고 모든 사람들이 똑같이 하는 말과 다른 말을 그에게 하시고 그의 마음에 이미 지각 변동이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이 사람 누구지? 누군데 나에게 이렇게 이야기할까? 내가 하나님의 영광의 도구로 쓰임받을 수 있다고? 아무도 나에게 이렇게 말한 적이 없는데. 랍비가 그의 눈에 뭔가를 발라주었습니다. 우리 가족도 만져주지 않는데, 내 친구도 만져준 적이 없는데 이분 누구지? 그리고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래요. 모든 사람이 수군거릴 때, 모든 사람이 그를 정죄하는 것을 전혀 거리낌 없이 말에 돌을 던질 때 그의 죄가 아니다, 부모의 죄도 아니다고 말씀해 주신 분, 그분의 사랑에 이미 날 때부터 맹인된 이 사람의 마음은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아무도 만져준 적이 없는 그의 눈을 그분이 만져주실 때 이미 이 사람의 마음은 움직였습니다. 그리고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그럴 때 이분의 말이면 내가 듣지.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이 사람의 눈을 뜨게 되었습니다. 그럼 그의 문제가 해결이 되었는가? 아니에요. 그가 궁극으로 해결할 문제는 무엇인가 하면 예수님 만나는 것입니다. 그의 표현이 하나씩 바뀌기 시작합니다. 예수라는 그 사람이 이렇게 시작했다가 그는 선지자로소이다. 그러다가 또 바뀌어요. 그는 하나님께로부터 온 자입니다. 점점 호칭이 바뀌어요. 점점 그의 믿음이 자랍니다. 육신의 문제뿐만 아니라 그의 영적인 문제가 해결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한번 따라하죠. 예수님은 나를 바라보고 계시다. 아무도 내 눈을 만져주지 않아요. 그러냐, 내가 네 눈을 만져주마. 아무도 제 마음을 만져주지 않아요. 그러냐, 내가 너의 마음을 만져주마. 아무도 저의 상처난 이 환부를 만져주지 않아요. 그러냐, 내가 너를 만져주마. 그리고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내 눈을 뜨게 하셨다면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주변을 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예수를 만난다고 하는 것은 나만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주변을 살리는 삶을 살고 가문을 살리는 삶을 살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눈 열어 주만 보고 걸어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